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스가랴 10장은 스가랴 9장과 내용상의 연관을 갖습니다. 스가랴 9장에 언급된 하나님의 축복이 메시아의 통치라는 주제 속에서 더욱 확대되고 강조되어 나타납니다. 봄비는 늦은 비라는 말로 팔레스타인에서 추수 전인 3, 4월경에 내리는 비입니다. 이 비는 곡식을 성숙시키고 여물게 하는 아주 기묘한 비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봄비는 자연적 혜택으로서의 모든 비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 속에 놓여있는 포괄적 의미에서의 자연현상을 상징합니다. 결국 시기적절하게 주어지는 자연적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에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간구와 신뢰의 대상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유익이 필요한가요? 물론 먹고 살기 위하여 물질적 유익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늘에 합당한 자들로 준비시키기 위하여 영적인 유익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성령의 충만함을 열렬히 구해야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남은 자손에게 주어진 사명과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옵소서. 매순간 주님의 힘과 능력을 힘입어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